새한글 성경 디모데전서 사 장 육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대가 이런 것들을 형제 자매들 앞에 내놓는다면 그대는 그리스도 예수님의 좋은 섬김이가 될 걸세. 믿음의 말씀들과 그대가 뒤따르고 있는 선한 가르침의 말씀들로 양육을 받으면서 말일세. 저속하고 허황한 신화들을 물리치시게, 스스로를 훈련시켜 경건에 이르도록 하시게. 몸을 훈련시키는 것은 조금 유익하지만 경건은 모든 면에서 유익하니까 말일세. 경건은 지금 세대와 장차올 세대에서 누릴 생명을 약속해 주는 것이네. 이 말은 믿을 만하고 전적으로 받아들일 만한 것이네. 이것을 위해서 우리가 힘들여 일하고 애써 싸우고 있네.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께 희망을 걸고 있기 때문이지. 모든 사람의 구원자이신, 특히 믿는 사람들의 구원자이신 하나님께 말일세. 그대는 이것들을 단단히 일러주고 가르치시게, 아무도 자네가 젊다고 깔보지 못하게 하시게, 오히려 믿는 사람들의 본보기가 되시게, 말과 생활 방식과 사랑과 믿음과 순수함에서 말일세. 내가 갈 때까지 읽어주는 일, 권유하는 일, 가르치는 일에 관심을 기울이시게, 그대 안에 있는 은혜의 선물을 대수롭지 않은 것으로 여기지 마시게, 장로회가 손을 얹어 안수할 때에 예언을 통해 그대에게 주신 은혜의 선물을 말일세. 이런 일들의 자질을 길러 갖추시게, 이런 일들에 매진하시게, 그리하여 그대가 앞으로 나아가고 있음이 모두에게 드러나 보이도록 하시게, 그대 자신에게 또한 가르치는 일에 마음을 쓰시게, 그것들을 꾸준히 계속하시게, 이렇게 함으로써 그대 자신도 구원하고 그대의 말을 듣는 사람들도 구원할 것이기 때문이네.